마라나타 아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뭐 기생 여리고 도시 기생 라합도 술 따르던 인생도 소문으로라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듣고 반응하면은, 믿음으로 반응하면 하나님께서 그 여인을 의롭다 하시고 그 가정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정탐꾼 살몬의 아내가 돼서, 그래서 마태복음 1장 천국에 그 몇몇 하나님께서 명문가문으로 택하신 그런 족보에 올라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방 여인 룻이든지 또 뭐 성경 안에서 그렇게 참 연약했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의롭다 해주시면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의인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옳지, 의롭다, that's right, 옳다, 옳지, 옳지. 하나님께서 옳지, 옳지 고개만 끄덕여 주시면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구예요? 의인. 그러면 하나님께서 옳지, 옳지 해주신 사람은 어떻게 살아요? 이제 믿음으로 살아요. 그래서 이 복음에, 성경 전체 이 복음에는 하나님이 의롭다 하는 그런 사건들로 가득한데, 누가 그럼 하나님의 의롭다함을 받느냐? 믿음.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 그 말씀을 믿는 자죠. 믿는다는 게 뭐예요? 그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들, 반응하는 사람들. 그래서 오늘 그 1장에서도 그 복음이 뭐냐? 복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대요. 그럼 그 복음이 뭐냐? 2절에 보니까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약속했어요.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에 관해서 성경에 미리 약속했는데, 그 아들에 관해서는 말하자면 누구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 분이고, 그러나 4절에서 영으로는 성결한 분이셔서 죄가 없으신, 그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신 분인데, 그분이 누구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가 주님으로 모시고 계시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도 5절에 내가 이렇게 사도가 된 것도 난 죄인 중에 괴수인데, 바로 그 예수님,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은혜로, 은혜는 뭐예요? 종교는 뭐예요? 종교는 아래에서 노력해서 위로. 은혜는 하나님이 죄인 찾아오심, 내려오심, 부어주심, 위에서 아래로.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셔서 사도로 불러가지고, 그래서 나도 사도가 된 거지. 뭐 내가 대단해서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면서 6절 너희도 마찬가지다. 그 나를 사도로 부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지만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셨지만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셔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 만유의 주가 되신 그 예수님이 나도 불렀고 또 너희도 불렀어. 너희는 예수님의 것이다. 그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이 불러가지고 누구야? 이리 와. 그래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모인 사람들, 에클레시아, 교회가 그런 뜻인데, 그런 사람이 누구예요? 그 사람. 7절에 로마에서 불렀으니까 로마 교인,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래서 성도라고 부른 사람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이 옳지, 옳지. 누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그 통치권을 누구한테 주셨어요? 예수님. 네. 이미 약속하셨잖아요. 예수님 오셔서 부활의 주가 되셨는데 그 주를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뭐라 그래요? 그 사람을 7절에 성도. 또 그 예수님 믿는 사람 뭐라 그래요? 옳지, 옳지, 의인. 그러니까 의인, 성도, 또 믿는 사람, 또 구원받았다, 또 하나님의 자녀, 믿는 자, 상속자. 이게 다 뭐예요? 이게 다 같은 뜻이라는 말씀드렸어요. 구원받았다, 믿는 사람이다, 성도다. 어휴, 나는 언제까지 성도해야 돼? 집사도 언제 되고, 나는 언제 권사 되고, 나는 아니, 다 뭐예요? 목사건, 장로건, 권사건, 집사건 다 누구예요? 성도. 성도는 무슨 뜻이에요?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천국 자녀, 상속자, 의인, 다 누구예요? 성도.
그럼 그 사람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은혜는 뭐예요? 은혜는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서 우리에게 죄인을 찾아오셔서 우리 영혼을 이렇게 천국으로 데리고 가신 분, 바로 예수님, 그 은혜. 그래서 우리 죄사함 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죄사함을 받았으니까 우리의 삶이 어때요? 평강이 넘치겠죠. 아무리 돈 많고 아무리 명예 있고 권력이 있어도 여러분, 정치는 또 정사의 권세자 마귀, 또 경제는 맘몬의 또 마귀, 뭐 이런 마귀 자식들로 살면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뭐 내가 헬스에서 S라인이고 아무리 뭐 내가 대단한 명예가 있어도 거기에 은혜가 없잖아요. 그럼 죄가 해결이 안 됐잖아요. 그럼 마음에 평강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어떻게 사는 거예요? 스트레스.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요? 술, 마약, 어떤 쾌락, 여기에 끌려 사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때요? 은혜, 죄가 없어요. 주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옳지 옳지 해주셨어요. 아들 삼아 주셨어요. 상속자 삼아 주셨어요. 여기 마음이 어때요? 평강이 넘치는 거죠. 평강. 그럼 이렇게 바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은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의 의롭다 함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옳지 옳지 해줬으니까 하나님의 의가 우리 삶에 나타나요. 구원받 평생 강도짓 하던 사람도, 심지어 예수님 십자가 처형 때 우편에 있던 그 강도도 예수님, 주님은 죄가 없으신데 고난을 받지만 나야 뭐 마땅히 벌을 받아요. 그러나 저는 알아요. 우리 예수님 의로우신 분이신 것을. 주님 오늘 천국 가실 때 저 기억 좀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갈 거야. 제일 먼저 갔어요, 천국. 우리 주님께서 옳지 옳지 해주면 어떻게 돼요? 강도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의인이 되는 거예요. 문둥병 걸려서 율법에 돌 맞아 죽어요. 같은 동네 못 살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신약 읽다 보면은 뭐 나병 환자 시몬 집에 예수님께서 잔치 참여하시고 그랬잖아요. 문둥병 걸렸던 사람이에요. 같이 동네에서 살 수가 없던 사람이죠. 왜? 부정하니까, 옮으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마을에서 살고 잔치도 하고 문둥병 예수님께서 너 제사장한테 가서 보여줘. 저 지금 문둥병을 돌 맞을 수도 있는데. 글쎄 가봐. 갔더니 깨끗함을 받았어요. 제사장한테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야, 깨끗하다. 정상, 의로워. 이렇게 하나님의 의가 사람들 입에서도 나타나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요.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데 그 사람은 이제 어떻게 살아요? 믿음으로 살아요. 믿음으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았는데 이제 믿음으로 살아요. 첫 번째 믿음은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주님으로 영접한 믿음이라면 이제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아요? 이제는 예수님 또 말씀이시잖아요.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는 거죠. 그러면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건 뭐냐면, 나사로가 죽었어요, 예수님. 그래? 우리 사랑하는 나사로가 잠들었다. 깨우러 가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제자들은 뭐 잠들었으면 뭐 깨우면 되겠네. 그러나 사실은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것을 아시고 죽음에서 살리시러 가시자 이 얘기였는데, 제자들은 뭐 잠들었으면 뭐 깨우면 되겠네요. 못 알아듣죠. 오늘 포도주가 떨어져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야, 물 떠서 갖다 줘. 순종해서 그 종이 갖다 줬더니 물이 포도주가 되는 거죠. 오늘 자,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러면 영생을 얻고 그리고 멸망치 않고 풍성하고 하나님의 상속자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으면 죽어도 살지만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 너희가 내 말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고 하지 않았냐. 오늘 아이고 재정이 망했네, 죽었네, 관계가 죽었네, 뭐가 죽었네. 죽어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데 영원히 죽지 않는데 뭐가 죽어요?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예수님은 깨우러 가자. 오늘 하나님 자녀된 여러분에게, 성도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지혜, 생명, 부, 능력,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모든 것이 넉넉한데, 그런데 왜 나는 죽었다 그래요? 주님이 잔다, 깨우러 가자, 무덤 문 열어, 나서 나와. 오늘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어마어마한 상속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잠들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깨워야죠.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시려고 여러분만의 그 상속이 있는데 여러분 가져다 쓰셔야죠. 근데 왜 잠재우고 계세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배당해 놓으신 그런 지혜, 부, 능력 이런 게 여러분에게 다 예비되어 있는데 여러분 그거 왜 갖다가 안 쓰세요? 잠들어 있는 부 깨우러 가자. 잠들어 있는 그 풍성한 생명, 지혜 갖다 쓰자. 내 것이다, 네 것이 아니냐. 왜 안 써? 주여, 내가 너한테 한 달란트를 맡겼잖아. 그거 왜 안 썼어? 주여, 주님은 은혜 주님 아니세요. 주님께서 뭐 제가 안 심어도 기도만 하고 있으면 뭐 하나님께서 그냥 열매까지 주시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냥 주님 믿고 그냥 은혜로 살면 뭐 심지 않고 뿌리지 않아도 주님이 그냥 은혜로 열매 거두시는 분 아니세요? 예수님께서 아, 이거 또 정말 오해를 많이 했구나. 아니, 심지 않았는데 어떻게 거둬? 심어야 거두는 거고 많이 심어야 많이 거두는 거지. 아이고, 차라리 은행 이자라도 받아먹지 그랬냐. 아유, 어떻게 은행 이자를 받아먹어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세속적인 방법으로. 아, 그럼 예수님이 세속적인 거, 내가 세속적이라고 은행 이자라도 받. 전도서 보니까 돈이 좀 있으면 무역에 투자해라, 이런 지혜 말씀도 있는데 <laughs> 여러분 막 투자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니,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 5달란트 즉시 가서 장사해서 남기고, 2달란트 즉시 가서 장사해서 남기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가만히 있으면 부자가 되니?
불을 깨워야지. 어떻게 깨워? 믿음으로 깨워야지. 구원받은 것도 믿음이지만 복 받는 것도 믿음이거든. 믿음으로 깨워야지. 내 말을 듣고 그렇게 가서 물을 따라주면 포도주가 되듯이, 구원받은 것 잘했어. 믿음이 그 은혜로 구원받았어. 그러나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상을 받고 풍성하게 복을 받는 것도 믿음이야. 그러니까 믿음으로 깨워. 이제부터. 가만히 있는다고, 아, 주님은 이렇게 내가 막 모으고 막 심고 이렇게 안 해도 주님이 알아서 해줘주시고 뿌려주시고 주님한테 열매 거둬주시는 분 아니세요? 저는 기도만 할게요. 뭐 그거는 광신자라고 하는 거예요. 광신자. 그냥 주님 오실 때까지 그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데살로니가 교인들 다 좋은데 니네 다 좋은데 일 안 할 거 먹지도 마. 주님 오실 거잖아요. 아니, 뭐 그러면 주님 오시는 건 맞는데 그때까지 그러면은 뭐 일 안 하고 그냥 뭐 어떻게 살라고? 아니야. 더 세상 중심으로 나가야지. 세상에 빛이 돼야지. 소금이 돼야지. 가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장사를 잘해야지. 더 무역을 잘해야지. 더 지혜롭게 해야지. 도전을 해야지. 엄두를 내야지. 아니 뭔가 투자를 해야지. 뭔가 심어야 나지. 많이 심어야 많이 나지. 심지 않는 데서 어떻게 거둬? 이 악하고 게으른 광신자를 잡아다가 심히 쳐라 그러셨어요. 세상 사람보다 더 지혜로워야죠. 시세를 알아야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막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읽고, 그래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감동하면은 주저주저 하면 아무것도 못해. 하나님 기회를 주셔도 내가 주저주저 하면은 그냥 아무것도 못해. 엄두를 내고 그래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그렇게 내가 도전하고 나도 뭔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야 천국 것도 내가 갖는 거지. 가만히 있으면은 뭘 줘? 그지 되는 거지. 그럼 먹지도 마. 그러는 것이에요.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예비해 놓으신 그 어마어마한 상속세들 잠들어 있다면 오늘 그거 기도하셔서 주님, 그럼 저에게 예비해 놓으신 그 풍성한 은혜는 뭡니까? 나한테 이미 배당이 됐는데 내가 그거 재워놓고 있었다면 주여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깨울지어다.
가자. 내가 사랑하는 나사로가 잠들었다. 깨우러 가자. 뭐 잠들었으면 깨우면 되겠네. 이렇게 멍 때리고 있는 제자로 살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세상보다 더 눈에서 빛나고, 그리고 세상보다 더 시세를 알매도 불구하고, 그러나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한 것이라는 그 명확한 목적이 분명해야 이게 성도지. 이게 성도지. 여러분, 하나님께 의롭다 받았으면 이제 믿음으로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죄와 저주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에서 또 우리를 구원하셨으면 이제 멍 때리고 살지 말고 이제 부활의 생명으로 거듭났으니 새 생활을 살게 하시고, 이제는 우선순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명확하게 하시고, 이제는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도전에 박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우리가 잠들어 있던 부도, 생명도, 능력도 깨우게 될 줄로 믿사오니, 주님, 우리가 복을 받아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